이 시간에 몇 차례 보도해드린 소식인데요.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이 격려하고 기도 메시지를 발표했던 이란 국적의 중학생 A군이 난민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A군이 법무부 서울출입국과 외국인청으로부터 난민 지위를 부여받았다고 지난 19일 밝혔습니다. A군과 함께 응원했던 친구들 그리고 담당 교사는 지난 19일 A군이 난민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도움을 준 염수정 추기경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A군은 난민 심사에서 어려움을 겪던 가톨릭인으로서의 정체성이 추기경님의 보증으로 해결됐다며 작은 저를 위해 기도하고 편지를 보내주고 사람들을 만나시는 모습에 감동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가톨릭 신앙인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 추기경님의 은혜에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A군이 다니는 중학교 학생회도 이름은 잊혀지고 사건은 기억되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통해 염추기경님이 행동하는 믿음이 무엇인지, 참 성직자는 무엇인지 몸으로 직접 보여주셨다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A군을 도운 오현록 교사는 지친 심신을 이끌고 찾아갔던 저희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시면서 기꺼이 기댈 어깨를 내주신 염수정 추기경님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마음을 추스르고 다시 앞으로 달려갈 힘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안토니오라는 세례명을 가진 A군은 이슬람 국가인 이란 출신으로 우리나라에서 가톨릭으로 개종했으나 종교적 가치관 미정립을 이유로 난민 신청이 기각됐었습니다. A군은 난민 지위가 인정되지 않아 이란으로 돌아가면 배교죄로 중형을 선고받을 수 있어 절박한 심정으로 난민 지위 재신청을 냈고 최종 심사를 통해 난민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염수정 추기경은 지난 8월 난민 신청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A군과 친구들을 접견하고 교회가 할 수 있는 모든 방안을 강구하겠다며 격려했습니다. 이후 염추기경은 국무총리와 법무부 장관 등 관련 기관장에게 서한을 보내고 유엔 난민기구 한국 대표 등을 접견해 올바른 판결을 호소했습니다. 또 염추기경은 지난 5일 최종 난민 심사를 앞둔 A군을 위해 박해의 위협에서 벗어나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관계기관의 특별한 관심과 배려를 부탁하는 내용의 기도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